네, 금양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교수입니다. 오늘 점심때부터 조금 상황이 안 좋았죠. 네, 현재로서 이 오전부터 지금 금양이 확 떨어지거나 확 오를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늘 시장이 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. 그쵸? 굵은 음봉이 나왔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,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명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중심으로 좀 금양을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, 여러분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금양입니다. 네, 본격적으로 이 금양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아주 중요한 사항 한 가지 말씀드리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아시겠죠? 네, 제가 이 6월달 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는요, 이번에 6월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 공시 전체 내역과 대외비 정보까지 전부 다 100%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다만 한 가지 양해 말씀 좀 드리자면 기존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. 자료 받으시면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? 진행 스케줄까지 매수가 그리고 이 자료까지 싹 다 드릴 건데 날짜까지 싹 다 적혀 있거든요. 그대로만 해주시면 되고, 만약에 당일날 변동성이 있으면 제가 실시간 대응을 문자로 해드릴 거예요. 그냥 그대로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욕심 내리시고 욕심에 조금 더 먹으려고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대로만 좀 따라 해주시고요. 요즘 같은 박스권 장세에서 많이들 좀 힘들어하고 계시니까 이번 기간에는 특별히 100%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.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 방법은 한 가지 간단해요. 말씀해드리면 제 영상 하단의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은 첫 번째 링크가 있고 두 번째 링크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은요, 제 전화번호, 개인번호 010-4028-5943 번호랑 그리고 정보라고 문구까지 자동으로 이렇게 세팅이 돼요. 요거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옵니다. 제 제목 터치하시고 더보기 누르시면 그 밑에 파란 색깔 링크 터치하시면은요, 휴대폰 상에서 문자가 자동으로 발송될 수 있도록 전화번호와 정보 이렇게 문구가 나와요. 그러면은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. 되게 쉽죠? 이렇게 해서 하시면 1차적으로 신청이 되시고요. 그 아래 텔레그램 방 입장 신청까지 해주시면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완벽하게 수익 전환하고 알람까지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입장 신청하고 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내용까지 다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 넣어놨으니까 고정핀도 한번 들어가서 확인 좀 해보시고요.
요 입장하시면 장교수가 진행하고 있는 매매 그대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, 조건 한 가지 있네요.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? 들어오셔서 다들 수익 좀 많이 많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. 계속해서 금양을 보도록 할 텐데요, 여러분. 이 금양, 진짜 너무너무 짜증나는데 왜 이렇게 주가를 쥐락펴락 하는지, 그냥 지금 현재 빠져서 힘이 들지만은 이럴 때일수록 힘 한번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파이팅 한번 외치고요. 댓글에도 파이팅이라고 한번, 금양 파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놓도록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사실 금양 한번 제가 찍으면서 생각을 좀 이렇게 해봤는데요. 지금 좀 많이 짜증나는 상황이죠. 그래서 분명히 오전에 조금 받쳐주길래 좀 괜찮으려나 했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거래량이 없이 또 쭉 이렇게 굵은 음봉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게 그게 아니어서 갑자기 딱 어느 일정 시간부터 쭉쭉 빠지기 깔기 시작을 했습니다. 밑으로 점점 빠졌습니다. 자, 분봉으로도 한번 보게 되면 오늘 6월 18일 날 이때부터 시작해서 오전에 살짝 받쳐주다가 쭉 빠졌다가 또 살짝 받쳐줘 쭉 빠졌어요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중국이 무릎을 <laughs> 쳤죠. 그리고 이거 기사 한번 보여줘야겠다. 이게 왜냐면 어제 6시인가 뉴스가 한번 뜬 거예요. 아침 10시에 나온 시진핑 통일 촉진 중국몽 실현을 위해서 단결해야 된다. 중국 굴기로 대만의 현상 파괴. 이 중국 뉴스가 좀 나왔거든요. 지금 시진핑을 욕을 부리고 있다. 이게 좀 가지고 있는 게 좀 다른 것도 좀 보게 되면 시진핑 금양에서 좀 이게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상 이 부분이 시진핑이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금양, 해우사나, 중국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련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미국이랑 또 한 번 더 무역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싸우고 있는 부분들이에요. 그랬는데 이게 좀 어떻게 생각하면 결국에는 트럼프 때부터 한 8년 정도 됐죠. 8년 정도 전부터 8년에서 한 10년 정도 되는 무역 정제를 결국에는 졌습니다. 중국은 만신창이가 됐거든요. 위안화 가치도 떨어지고 사실상 중국이랑 친한 국가들은 전부 다 뭔가 약간 사이드라인 국가 같은 거예요. 아프리카라든지 중국 사채 돌려가지고 아프리카 땅 전체를 거의 다 점령을 했다라는 거예요. 아프리카 같은 못 사는 나라를 더 못 살게 만들었다. 그리고 또 러시아 전쟁이 일으켜서 또 엉망진창됐죠. 그리고 우크라이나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엉망진창이에요. 아주 그냥 몇몇 소련 관련된 동유럽계 거기에다가 북한까지 해가지고 얼마나 이게 좀 뭔가 없어 보이는 그런 부분입니까? 약해 보이고 빈약해 보이죠.
좀 아웃사이더 같은 그런, 결국에는 중국에는 이렇게 돼버리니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들이 무언가를 하이테크를 영역으로 산업을 이끌어 가보려고 해도 주변에 있는 북한, 러시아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참 황당하죠. 웃음밖에 안 나오죠, 여러분. 그래서 잘 생각해봐요. 반도체 동맹을 결성을 했었는데 대한민국, 미국, 일본, 대만은 반도체가 좀 강하니까 이런 하이 드림팀 영역인데, 자, 여기에서 중국 어때요? 러시아 반도체 안 하잖아요? 그쵸? 해봤자 뭐 북한? 어이가 없죠. 하이테크 영역의 나라가 얘네들은 없습니다. 없어요. 중국이랑 친한 나라들을 보니까 중국이 점차적으로 밀릴 수밖에 없어요. 물론 이 2차 산업, 3차 산업까지 현재 중국도 나쁘지 않습니다. 거기에다가 어떻게 보면 에너지 영역인 바로 광물이라든지 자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땅덩어리가 좋아야지만 많이 들고 있는데, 근데 2차 전지를 제외하고는 얘네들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히스토리를 뭐 많이 들고 있으면 뭐예요? 쓰지를 못하는데. 그쵸? 그래서 일단 뭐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이 무릎을 끄는 거다. 뭐 그런 거는 당연한 거고, 현재 이 시진핑 암살 당하면 아마 중국 이게 기수가 바뀌면서 주석이 바뀌면서 이게 되나 싶었는데 그건 아니었고, 시진핑이 현재 장기 집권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그냥 계속해서 좀 할 것 같아요. 미국한테 한 발 꿇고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만 관련해가지고 통일 뉴스가 나왔죠. 그래서 대만 통일 이렇죠. 8시간 전에도 나왔죠. 지금 현재 시진핑 대만 독립 반대 뭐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. 이게 적용이 안 될 수가 없어요. 이게 대만, 한국, 미국, 일본 이게 삼국에 대만까지 끼어 있는데 자기들이 먹으려고. 그리고 엔비디아 갑자기 <laughs> 젠슨황? 이 젠슨황 좀 그렇죠. 시진핑이 반도체까지 먹으려고 지금 현재 계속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대만을 쳐버리면은 정말 안 될 것 같거든. 하이 뉘앙스를 보면은. 그러면서 미국한테 그 형님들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하는 건데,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미국 형님들 좀 어떻게 다시 한번 해주고, 공산당 화장님 전술이 있죠? 앞에서 웃으면서 뒤에서는 뒤통수를 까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속으면 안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. 자, 금양도 나중에 이 현재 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들까지 같이 말씀해 드리면서 결국에는 얘네들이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산업에서 지금 현재 하이테크 영역, 그러니까 높은 차원의 고차원의 4차 산업 정도로 접어들었을 때 우선순위로 선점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2차 전지라는 거예요. 2차 전지. 2차 전지밖에 없는 거예요. 근데 애초에 자동차는 힘들어요. 자동차는. 왜냐면 BYD도 그렇고 현재 제가 아침에 얘기해드렸던 부분 워렌 버핏 아저씨가 현재 주식을 또 팔았습니다. 그만큼 가치가 좀 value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중국 전기차는요. 지금 계속해서 끊임없이 뉴스가 나오죠. 화재라든지 뭐 사실상 중국 2차 전지가 맛이 갔다라고 뭐 여기다 감전 누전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나오고 있어요. 전기 제품이 누전이 되고 감전이 된다? 그럼 전기차도 전기 제품이잖아요. 그러면 다 망하는 거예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사실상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중국이 지금 2차 전지가 망가졌다라는 거를 인정하면서도 경쟁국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, 우리나라 대한민국 2차 전지를 찍어 누르는 거다. 이게 중요하다. 그래서 어떻게든 바로 이 2차 전지 자체를 바로 독점을 유지를 한다면은 지금 우리가 조금 망가지더라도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계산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전형적인 공산당 그런 부분이죠. 얘네들이 그래서 금양, 에코프로 뭐 이런 거 찍어 누르고 포스코 같은 2차전지 포기하게 만든다는 거예요. 자꾸 압력을 주고 친중 라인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이 심각하잖아요. 솔직히 친중 문제. 아, 그쵸. 친미, 친중. 네, 그냥 현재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과하게 이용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근데 친중은 그냥 <laughs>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느낌이 아직까지도 사고방식이, 근데 이거 무시 못해요. 그쵸? 갑오개혁 이전에 흥선대군 이전 사고로 방식이 잡힌 것 같아서 내가 봤을 때는. 근데 중요한 거는 그냥 중국에 그냥 중국을 어떻게 생각하면 중국은 아버지 나라고 어버이나라라고 하는 것 같은데, 아니 진짜 중국이 우리보다 모자랐는데 땅덩어리 큰 거 말고 없잖아요. 그쵸? 반만년 동안 우리나라 그렇게 괴롭혀놓고 왜 아직까지도 그냥 그렇게 막 문드러지게 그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입에 담지를 못하겠습니다. 중국은 이렇게 음흉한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를 찍어 누르는 거고, 내가 오늘 제가 말씀드렸죠? 확 오르는 거 아니면은 좀 떨어질 것 같다. 그런 떨어질 가능성이 좀 매우 크다. 왜냐면 중국의 마지막 발악, 2차 전지에 대한 자존심을 표출을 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앞에서는 그냥 웃으면서 해벌쩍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얘네들은 유리한 산업을 들고 가거든요. 특히나 대만을 다 꽉 잡고 싶어서 잔뜩 그 손톱을 확 드러내고 있었지만 대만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결국 에너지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계속해서 2차 전지 관련주들을 이제 중국이 찍어 누르는다는 겁니다. 방법이 있을까요, 이게? 솔직히 이야기를 해서 좀 방법이 있을까요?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돈입니다, 돈. 돈으로 올려야 돼요. 솔직히 이거 돈으로 말아 올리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. 네, 어려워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현재 많이 어렵지만 해내야 됩니다. 지금 당장 이거 찍어 누르는 거 막을 수 있어서 이때처럼 현재 우리 주가 떨어지기 전에 이때처럼 확인을 해보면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사실상 아니다 라고 하지만 다시 한번 또 찍어 누르고 또 찍어 누르고 오를만 하면은 찍어 누르고 오를만 하면 찍어 누르고 오를만 하면 또 뭐 찍어 누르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. 짜증난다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금양으로 돈을 벌 수 있을지 제가 파악에 대해서 완벽하게 끊었습니다. 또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어요. 솔직하게 지금 현재 재난지원금이다 뭐다 이런 거 있잖아요. 정부에서 이거 진짜 다 주고 싶은 value up 종목에 투자를 하던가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거예요. 돈으로. 아니면은 이 돈을 가지고 우리 국가에 있잖아요. 신규 산업 육성을 조금 썼으면 좋겠습니다. 뭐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재생에너지라든지 사실상 태양광 이런 거 나쁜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중국 물품을 사가지고 와서 중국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에너지나 뭐 산업 방향으로 뭔가 돈을 써서 아무래도 일반적인 개인들도 그렇게 판단이 관련된 부분들이 눈이 돌아서 주가를 담을 수 있겠죠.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. 정부 차원에서 조금 해결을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이렇게 찍어 누르는 거 뭐 사실 정부에서 해결해주기도 좀 기업 몰아주기죠. 네. 그런 말이 나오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좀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된다. 근데 중요한 거 제가 금양 계속 이상한 소리 길게 길게 말씀드렸었는데, 일단은 먼저 금양으로 돈 벌 수 있는 부분과 방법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바로 여러분들 제 번호 4028-5943번으로 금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세요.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과 동시에 여러분들께 금양에 대해서 완벽하게 풀이가 끝난 상황에 대해서 다들 말씀드릴 거고요. 자료도 문자로 보내드릴 거면서 추가적으로 요것도 같이 드릴 거예요. 솔직히 우리가 금양만 보고 있을 건 아니니까 2024년도 테마 흐름 어디로 들어갈 건지 골드크로스, 데드크로스 이 차트의 흐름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, 손실 복구, 수익 전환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. 아시겠죠? 금양이 어쨌든 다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중요한 거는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. 네, 좋다 이거예요. 전 세계적으로 어떤 식으로 흐르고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중요한 건 내 계좌의 내 돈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그쵸? 그래서 지금 현재 섹터가 어디에 지금 맞춰져 있는 건지, 요거 어디에 맞춰져 있는 건지, 뭐 자율주행, 의료기기, 화장품. 이 자율주행 부분에서는 2차전지와 반도체 부분 같이 들어가 있죠. 자동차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반도체 장비라든지 지금 현재 전체 흐르는 흐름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미국장이 지금 좀 어때요? 좋았습니다. 오늘 좋았죠? 다 어제 좋았습니다. 지금 테슬라 쪽에서 많이 올라서 금양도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이게 좀 어떻게 좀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장 이거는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살짝 회복세가 나오면서 혼돈으로 그냥 마무리가 들어갔습니다. 그쵸? 어지러워요. 어지럽습니다. 그리고 약간 좀 마찬가지죠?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흐름을 어디를 내가 집중을 해서 해야 되는 건지, 중요한 거는 내가 계좌를 가지고 움직여질 때 사실 아시잖아요. 365일 동안 상한가 가는 종목은 맨날 맨날 있는 거. 네, 맨날 맨날 이 30% 상한가 가는 종목 잡으면 너무 좋겠죠? 그렇지만 우리는 이걸 이용하겠다. 제가 또 말씀드릴 건데 내 인생의 목돈 한번 만들 수 있는 방법, 비법 여러분들께 같이 드릴 거예요.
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할까요? 네, 가능합니다. 솔직히 하루에 30%, 20%, 15% 뭐 이렇게 하기에는 좀 불가능하죠. 네, 이게 아닙니다. 소소하게 뭐 5%, 2.8%, 1.5% 다양하게 여러분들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인 거 너무 잘 알고 계시죠? 최소 하루에 3%에서 20% 이상 수익을 달성을 하게 되면은 이슈에 따라서 물론 상한가 가는 것도 있죠. 네, 중요한 거는 이 상한가 종목이라고 늘 말씀드렸잖아요.
365일 중에서 이 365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하나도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거를 이용을 해야 되는 건데요. 이 30%를 목표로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. 미리미리 들어가면 너무 좋겠죠? 그렇지만 단타, 네, 저도 일종의 단타쟁이입니다. 단타를 너무너무 좋아해요, 여러분. 근데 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했을 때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 가져간다면 이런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. 저는 100% 무조건 100% 무료로만 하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 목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는 부분에 문자 전송 버튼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사실상 매일매일 내가 히든 종목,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을 받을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예수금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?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드릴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가 보유 종목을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. 손실 종목 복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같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요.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냥 링크 하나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를 수 있게끔 전화번호랑 글귀랑 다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. 되게 편하죠? 네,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. 굉장히 쉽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, 그리고 하단에 링크 터치, 예, 이렇게 해서 파란 색깔 버튼 누르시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발송 버튼만 세팅 다 되니까 이렇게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고요. 자, 지금 제가 그 카카오톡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장교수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막 이런 내용들이 쭉쭉쭉쭉 나와 있어요. 네, 사진 잠깐 뭐 보시면은 이렇게 뭐 실패했어요 이런 부분들도 나와 있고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맨날 맨날 웃으면서 웃으면서 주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정말 제가 너무 큰 금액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수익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고 네, 행복하게 내 계좌를 우상향 시킬 수 있게끔 전전긍긍 하지 않고 계속 하실 수 있게끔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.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정말 확실한 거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로만 들어가는 거라서 완벽하게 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. 소통방 들어오셔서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 방 입장 신청해주시면 자동 승인 되시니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놓치지 마시고요. 정보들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텔레그램 방도 지금 현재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2,000분 넘게 계세요. 이렇게 정보들을 계속 다양하게 그리고 뉴스라든지 내가 오늘 꼭 좀 봐야 되는 거 아침에 눈 뜨고 여러분들께서 같이 할 수 있게끔 매일매일 신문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되세요. 아시겠죠? 예, 텔레그램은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터치해주시면 제가 승인은 자동으로 되세요. 네, 그러니까 신청해주시고 입장 들어오시면 모든 정보 저 장희빈 장교수가 만들어 놓은 정보들 싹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저랑 이렇게 연결돼서 수익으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 시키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주식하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